화곡동에 있는 오피스텔 관련돼서 국회대로 공원화 수혜지 3080 공공복합 개발 인근의 오피스텔을 보유하는 게 좋을까, 매도하는 게 좋을까? 근데 화곡동하고 이 국회대로하고 조금 연관성이 어떤지 모르겠네요. 그거 하고 그다음에 아까 다주택자 이야기 주셨잖아요. 천사분께서 3주택자인데 앞으로의 투자 방향이 어떤가? 요 두 개 같이 묶어가지고 정보현 위원님께서 뭐 상업용 부동산도 잘 아시고 다주택자에 대한 전략도 주셨으니까 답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먼저 승리님께서 해주신 그 금년 5월에 완공이 이제 예정되어 있는 화곡동의 오피스텔에 대해서 보유 또는 이제 매도 여부 판단에 대한 기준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. 우선 이 오피스텔을 애초에 투자하실 때 목적이 이제 차익을 좀 실현하기 위한 목적이셨는지 아니면 이제 원활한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후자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월세 소득을 바탕으로 한 이제 원활한 현금 흐름을 좀 도모하기 위해서 그 오피스텔이라는 유형을 이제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하신 것 같은데요. 일단 그 화곡동 일대가 이런 임차 수요가 좀 그 왕성한 이제 좀 지역이긴 합니다. 이건 좀 긍정 요인으로 생각은 되지만 일단 좀 불안 요인으로는 최근에 이제 작년까지 뭐 재작년까지 그 아파트를 비롯한 요쪽에 좀 규제가 많이 좀 겹겹이 쌓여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했던 준주택 상품들에 대해서 그 풍선 효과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해서 뭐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에 투자한 게 아니라 규제를 피해서 오다 보니까 오피스텔이나 선택지를 이제 택하게 된 건데요. 그로 인해서 아마 이제 공급이 입주를 앞두고 있는 물량들이 꽤 있을 겁니다. 이걸 이제 경쟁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희소성이 좀 낮아진다라는 불안 요인이 하나 있어서 일단 저는 장기 보유에 적합한 물량은 아니라고 생각은 되고요. 이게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는 지금은 파악은 뭐 안 되겠습니다만 현재 그 이자율 수준에 적정한 이제 그 월세 수준으로 임차를 맞출 수가 있으면 뭐 주거용이든 업무용이든 맞춰놓고 나서 수익률을 좀 적정 비율로 역산시킨 매매 가격으로 일단은 좀 단기 보유 후에 매도를 하는 방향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오피스텔은 그 철저하게 그 이제 건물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이제 현금으로 좀 이렇게 뽑아먹는 형태라서 감가에 좀 취약하거든요. 대지 지분도 좀 적고 해서 그 좀 보유에 따른 실익을 맞춰놓은 다음에 단기 매도 하시는 게 좀 좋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천사님께서 질문해주신 그 3주택자신데 남편이 이제 63세시고 본인이 58세십니다. 그 두 자녀분이 대학원생이신데 앞으로의 그 투자 방향성에 대해서 여쭤보셨어요. 일단 그 보유하고 계신 그 세 채의 주택을 그 미래가치 순서대로 좀 나래비를 좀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보유가치가 뭐 미래가치가 약한 것들은 요새처럼 그 만약에 규제 지역에 얽매여 있지 않다라고 하면 중과 적용을 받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지금 시점에 처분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슬림하게 가져간 다음에 그 현금화된 자산을 가지고 다시 주택시장에 들어오실 건지 아니면 뭐 작은 상가 시장으로 가셔도 되고, 이 주택 규모가 가격이 뭐 굉장히 고가라고 하면은 꼬마 빌딩이나 상업용 부동산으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 들고요. 그리고 두 자제분께서 대학원생이시면은 뭐 이제 출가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뭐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하면은 아마 이제 주택 증여에 대한 뭐 생각이나 계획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세 채의 주택을 미래가치 순서를 한번 매겨 보는데 이 세 채 다 우량하다, 뭐 10년 이상 장기간 보유할 정도로 굉장히 자산 가치가 높다라고 하면 이거를 이제 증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증여하는 방법도 있고, 아 그렇게까지 장기적으로 가져갈 건 아니다라고 하면은 적정한 시점에 이거를 매도를 해서 현금화 하신 다음에 아예 이제 주택 취득 목적으로 새 부동산을 이제 사주시는 방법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뭐 아파트인지 뭐 빌라인지 다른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임대사업자에 대한 이제 규제가 더 풀리고 하게 되면 그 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보유 부담이나 이제 세제 혜택을 받아가면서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는 방법도 좀 있을 것 같고요. 우선은 그래서 이거를 지금 계속 가져갈 만한 물건인지 아닌지, 그러니까 현재 가치가 더 높은 물건이면 지금 현재가 10억인데 나중에 15억이 된다라고 하면 가져가야겠지만 8억, 9억으로 떨어질 물건이면은 가격이 높은 현재 매도하는 게 더 유리하잖아요. 그래서 그걸 먼저 하는 게 첫 번째고, 그 이후에는 뭐 양도, 뭐 매도 여부, 증여 여부 이걸 좀 고민하시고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 이것까지 좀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조금만 더 제가 코멘트를 하면 이게 3080 공공복합개발 인근 오피스텔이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여기 그 사업구역에 포함이 되면 이거 좀 문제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2022년 5월에 완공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이게 공공복합개발 같은 경우에는 공공개발이에요. 그렇게 되면은 2021년 6월 29일 이전에 등기가 됐어야 그래야 이제 입주권 받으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사업구역 바뀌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시세 차익 고려하셨을 때는 이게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많이 오를 여지는 없겠죠. 이게 개발 사업이 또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런 경우에 좀 매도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